가면라이더 리바이스 패러디 이야기입니다. 구독 과 좋아요 를 꼭 눌러주세요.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패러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26화 레이와 라이더 3번째 아쿠아 아이스 티라노 중간 폼2와 블루 악마리언 등장 대결. 컴온 버디업 2023년. 이번에는 레드 악마가 이전에 나온 것처럼 이번에는 블루 악마가 등장. 블루 악마리언. 악마 게이트가 열리고 여기고 악마의 형태가 인간 세계로 넘어오면서 블루 악마 리언 데빌 컴 버디업 데빌 버디업 악마 주니어 4 블루 악마와 악마 주니어 등장. 자, 가자. 악마 주니어들이야. 네, 악마 주니어들 1000마리. 간다. 맛있어 보이는 인간들이네. 사람들, 인간들 잡아먹자고. 네. 아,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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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싱, 슈, 싱, 피, 피. 사람들이 고통을 치르면서 비명 지르고 도망치는데 악마들이 사람들을 붙잡고 흡수, 인간들을 흡수하기 시작을 하고, 이 인간들, 인간들 참 맛있군. 네, 맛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디 한번 더 날뛰어 볼까? 좋은 생각입니다.
파워
<laughs> 싱싱싱 <laughs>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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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그리고 가족 행복탕에 있던 우한민과 바이스, 뉴스에서 새로운 악마가 나타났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두 사람이 출동을 합니다. 바이스, 새로운 악마가 나타났어. 빨리 출동하자. 빨리 출동하자. 그래 합니다. 빨리 가자. 자, 제 사이백의 사람들 오래간만에 간만에 이 몸과 파트너의 이야기, 파트너의 생활 많이 봐주기 바래. 재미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줘. 뭐하는 거야, 바이스? 혼자만 하지 말고 빨리 가자. 응, 그래 알겠어. 조지씨한테 받은 새로운 스탬프도 사용하자. 응, 그래. 가자. 응, 제 사이버 사람들 많이 봐줘. 두두두두두두. 우한민과 바이스, 악마가 있는 장소로 도착. 뭐야, 리바, 뭐야, 가면라이더네? 하지만 너희들은 우리들을 이길 수가 없지. <laughs> 네, 맞습니다. 당신들은 우리들을, 네, 당신들 우리를 이길 수가 없어요. <laughs> 하? 우리들 힘 합치면 너희들 이길 수 있다고? 안 그래 합니다? 응, 그래, 바이스. 가자. 응? 아, 과연 그럴까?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가자. 리바이스 드라이버. 아이스, 아이스, 아쿠아 아이스 티라노. 변신? 스탬프 라이더 변신! 컴온, 컴온, 버디 업, 버디 업. 가면라이더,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리바이스. 물속성 티라노.
아쿠아 리바 컴온 버디업 버디업. 가면라이더 가면라이더 얼음의 속성 티라노 가면라이더 아이스 이스. 가자 합니다. 그래 파이스. 새로운 힘이라 재밌게 됐군. 가자 악마 주니어들이여. 네, 대결 대결 시작하자고. 네, 가자. 싸움을 시작해볼까요? 간만에 싸움이네. 안 그래 합니다. 그러게 파이스. 아, 끌어오른다 끌어오른다. 좋았어, 가자. 블루 악마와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아쿠아 아이스 폼의 대결 시작! 에? 아! 간다! 에? 간다! 에? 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 챙챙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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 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 간다. 아쿠아 슬래시 풍덩까 간다 간다. 챙챙챙 챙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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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챙 챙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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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스 슬래시 슈가 아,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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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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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스 라이더 아이스 슬래시. 아, 악마 주니어들 1000마리 얼음 속에 갇히고 바이스가 도끼로 1000마리를 전부 싹 배우고 슝 배우고 하면서 폭발! 파파파파파팡 파파파팡. 아, 이럴 수가. 악마 주니어들이 전부 없어져 다 당하다니. 응, 이번엔 네 차례다. 아, 아쿠아 다이노 슬래시 피시각. 이대로 포기할 수 없다. 아, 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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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이스 그러면 필살기 가자. 응, 그래. 아, 리믹스로 가자. 응. 아, 끌어올린다. 슉, 슉. Come on, come on, 리믹스. 리믹스 up, 버디 up. Come on, 리믹스 버디 up. 아쿠아 아이스. 두 개의 속성의 티라노. 아쿠아 아이스 티, 아쿠아 아이스 리바이스 리바이스. 간다. 아, 꼬리치기. 방어막. 덥석. 이런 데미지가 입다니. 발스? 필세 발스 가자. 응, 합니다. Come on. 스탬프 피니시. 아쿠아 아이스. 티라노 스탬프 피니시. 스탬프 브레이크 피니시. 아, 그나 예, 이럴 수가. 간다. 라이더 아쿠아 아이스 킥. 까. 팡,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팡. 아!
가면라이더 리바이스가 꺼낸 프론토 blank 스탬프 두 개를 꺼내서 슉, 슉. 지금부터 악마의 힘을 흡수하겠습니다. 블루 악마리언의 힘을 흡수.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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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흡수가 완료됐습니다. 팡, 파파파팡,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팡. 아! 급소당했던 사람들도 해방. 스탬프 이글이 와서, 자, 스탬프 이글 오늘 획득한 스탬프야. 이걸 받아, 받아. 아! 자, 이걸 조지 씨한테 갖다 줘. 미스터 조지한테 갖다 줘. 아! 스탬프 이글. 정화된 스탬프를 갖고 실버 피닉스로 가고, 변신을 푸른 우한민과 바이스 가족 행복탕으로 돌아오고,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랜만에 싸움을 했더니 땀이 흐르네? 땀을 흘렸네? 그러면 영업 끝나면 같이 영업 끝나면 탕에 들어가자? 좋은 생각이 한비나? 빨리, 빨리 일하러 가자. 에이, 너 정말 목욕 좋아하구나? 그렇지, 물이 따뜻하고 기분이 좋아지니까. 아이고, 목 말려. 목 말리는데 내 악마라니까? <laughs> 이 속마음이 바로 나라고? 에이구, 알겠어. 가자. 응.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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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실버 피닉스. 실버 피닉스 기지 안에 있는 가면라이더와 클론들과 스탬프 연구실. 자, 기조지. 자, 그렇다면 다음 속성을 한번 연구해볼까? 번개와 바람. 이것도 베스트 매치네. 좋아. 따라따라따라. 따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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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클론 썬더 윙드 리바 클론 썬더 윙드 이스 썬더 리바 클론 썬더 리바 클론 윙드 이스.
좋았어. 클론 썬더리바와 클론 윙드이스가 드디어 완성돼가고 있네. 띠, 띠, 띠. 앞으로 8%가, 8, 앞으로 90, 앞으로 8%가 남았습니다. 썬더 윙드 티라노의 스탬프가 곧 완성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썬더 윙드 티라노 스탬프가 완성되면 이번에는 새로운 속성을 한번 연구해 볼까? 새로운 속성을 한번 베스트 매치를 한번 찾아볼까? 아, 나는 대단한 과학자야. 과학 발명가야. <laughs> 좋았어. 이게 전부 완성되면 이번에는 나도 한번 가면라이더 한번 변신해볼까? <laughs> 내가 가면라이더 된 거는 한참 나중에 일이고, 한참 나중에 일이네. 뭐, 아무튼 이번에는, 아무튼, 지금 이 순간에 한번 집중해 보야겠어. 오한민과 바이스, 앞으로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줘. 좋았어. Go! 오늘 등장한 새로운 스탬프 수! 블루 악마리언 스탬프, 악마 주니어 4 스탬프, 아이스, 아쿠아 아이스 티라노 리바이스 스탬프, 블랭크 스탬프, 블랭크 스탬프, 프론토 브라키오, 프론토 브라키오, 대마왕, 대마왕 그랜드 지오 스탬프, 프론토 해저드 프론토 토끼, 해저드 크로즈 필드 스탬프. 다음 속성 번개 바람, 썬더 윙드 티라노 리바이스 스탬프. 다음에 등장하는 썬더 윙드 티라노 새로운 스탬프 등장. 자, 오늘 등장한 등장인물들 소개. 오한빈, 바이스, 기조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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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다음 화. 27화 레이와 라이더 3번째 썬더 윙드 티라노 중간 폼 3와 옐로우 악마리언 대결. 컴온 버디 업 2023년. 자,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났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봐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화에 만나요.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